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실 말씀은 열왕기상 3장 구약성경 514쪽입니다. 우리 드라마 바이블로 먼저 하나님의 말씀을 읽겠습니다.
제3장. 솔로몬이 애굽의 왕 바로와 더불어 혼인관계를 맺어 그의 딸을 맞이하고 다윗 성에 데려다가 두고 자기의 왕궁과 여호와의 성전과 예루살렘 주위의 성의 공사가 끝나기를 기다리니라. 그때까지 여호와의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아직 건축하지 아니하였으므로 백성들이 산당에서 제사하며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법도를 행하였으나 산당에서 제사하며 분향하더라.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1000 번제를 드렸더니 기브온에서 밤에 여호와께서 솔로몬의 꿈에 나타나시니라. 하나님이 이르시되,
내가 네게 무엇을 줄꼬? 너는 구하라.
솔로몬이 이르되,
주의 종 내 아버지 다윗이 성실과 공의와 정직한 마음으로 주와 함께 주 앞에서 행함으로 주께서 그에게 큰 은혜를 베푸셨고 주께서 또 그를 위하여 이 큰 은혜를 항상 주사 오늘과 같이 그의 자리에 앉을 아들을 그에게 주셨나이다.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종으로 종의 아버지 다윗을 대신하여 왕이 되게 하셨사오나 종은 작은 아이라 출입할 줄을 알지 못하고 주께서 택하신 백성 가운데 있나이다. 그들은 큰 백성이라 수요가 많아서 셀 수도 없고 기록할 수도 없사오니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 아니하며 부도 구하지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오직 송사를 듣고 분별하는 지혜를 구하였으니 내가 네 말대로 하여 네게 지혜롭고 총명한 마음을 주노니 네 앞에도 너와 같은 자가 없었거니와 네 뒤에도 너와 같은 자가 일어남이 없으리라. 내가 또 네가 구하지 아니한 부귀와 영광도 네게 주노니 네 평생의 왕들 중에 너와 같은 자가 없을 것이라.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함같이 내 길로 행하며 내 법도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또 네 날을 길게 하리라.
솔로몬이 깨어보니 꿈이더라.
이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여호와의 언약궤 앞에 서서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모든 신하들을 위하여 잔치하였더라. 그때 창기 두 여자가 왕에게 와서 그 앞에 서며 한 여자는 말하되
내 주여, 나와 이 여자가 한 집에서 사는데 내가 그와 함께 집에 있으며 해산하였더니 내가 해산한 지 사흘 만에 이 여자도 해산하고 우리가 함께 있었고 우리 둘 외에는 집에 다른 사람이 없었나이다. 그런데 밤에 저 여자가 그의 아들 위에 누움으로 그의 아들이 죽으니 그가 밤중에 일어나서 이 여종 내가 잠든 사이에 내 아들을 내 곁에서 가져다가 자기의 품에 누이고 자기의 죽은 아들을 내 품에 뉘었나이다. 아침에 내가 내 아들을 젖먹이려고 일어나 본즉 죽었기로 내가 아침에 자세히 보니 내가 낳은 아들이 아니더이다.
하매 다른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이 여자는 이르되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며 왕 앞에서 그와 같이 쟁론하는지라. 왕이 이르되
이 여자는 말하기를 산 것은 내 아들이요 죽은 것은 내 아들이라 하고, 저 여자는 말하기를 아니라 죽은 것이 내 아들이요 산 것이 내 아들이라 하는도다. 칼을 내게로 가져오라.
하니 칼을 왕 앞으로 가져온지라.
사나이를 둘로 나누어 반은 이 여자에게 주고 반은 저 여자에게 주라.
그 산 아들의 어머니 되는 여자가 그 아들을 위하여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왕께 아뢰어
청하건대 내 주여, 사나이를 그에게 주시고 아무쪼록 죽이지 마옵소서.
하되 다른 여자는 말하기를
내 것도 되게 말고 내 것도 되게 말고 나누게 하라.
왕이 대답하여 이르되
사나이를 저 여자에게 주고 결코 죽이지 말라. 저가 그의 어머니이니라.
온 이스라엘이 왕이 심리하여 판결함을 듣고 왕을 두려워하였으니 이는 하나님의 지혜가 그의 속에 있어 판결함을 봄이더라.
아멘. 오늘 대학 수학능력 시험이 있는 날입니다. 끝나고 나서 우리 아이들 이름을 호명하면서 계속해서 또 개인적으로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기독교의 기본 원리라 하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이웃을 사랑하는 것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그 둘 중에 무엇을 조금 더 마음을 쓰고 있을까요?
어떤 것이다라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적어도 십계명에서 하나님께서 계명의 숫자를 통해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은 하나님은 나를 사랑하는 것보다 이웃을 사랑하는 것을 훨씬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향한 계명은, 하나님 사랑을 향한 계명은 4가지고 이웃을 향한 사랑을 향한 계명은 6가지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나라는 존재가 하나님 앞에 너무나 귀하고 소중하지만 또한 그만큼 나와 같은 존재로 창조된 다른 이들 또한 많이 사랑하고 축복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것이 비단 우리의 일상생활을 넘어서서 사실은 기도의 생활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를 위한 기도 너무너무 귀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나를 위한 기도도 너무 중요하게 생각하지만 내가 누군가를 위한, 내가 다른 사람을 향해 기도하는 그 기도도 너무나 귀하게 본다는 것이죠. 오래전에 읽었었던 책인데요. 나는 이렇게 기도한다 라고만 쓴 그 조용기 목사님 쓰신 책이 있습니다. 그분 하루에 많이 기도할 땐 2시간 기도한다고 하는데 그렇게 기도할 때 자기 기도는 맨 끝에 한다고 합니다. 왜냐하면 자기 기도 먼저 하면 자기 기도 다 하고 나서 다른 사람 기도는 그냥 짧게 수박 겉핥기 하듯이 그냥 지나가는 형식적인 요식행위로서 기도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이었다 그러고, 그래서 의도적으로 거꾸로 국가부터 기도하고 그 다음 다른 여러 가지 일들, 그 다음 나에게 가장 가까운 사람들, 조금씩 나를 가까울수록 마지막에 가깝게 하고 나와 좀 멀리 있을수록 가장 먼저 기도하는 방식을 택해서 최대한 기도를 다양하게 많이, 그리고 나보다는 또 나와 연관된 사람보다는 나보다 조금 더 멀리 있는 사람까지도 항상 기도에 빼놓지 않고 기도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랬기 때문에 본인이 기도 시간을 더 길게 가질 수 있었노라고 고백했던 것을 보고 오래전에 큰 도전을 받았던 적이 있습니다. 그만큼 일반적인 삶의 원리나 기도에 있어서도 나도 중요하지만 내가 아닌 누군가를 위해 함께하고 기도한다는 것은 너무나 소중한 것이죠. 오늘 본문의 말씀은 솔로몬의 일천번제, 솔로몬이 하나님께 드렸던 일천번제와 또 그에 대한 하나님의 반응이 무엇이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1절부터 43절까지의 말씀은 왜 그가 기브온 산당에서 드릴 수밖에 없었는지 그 배경을 설명하고 나서 4절에 가서 이렇게 말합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 거기는 산당이 큼이라. 솔로몬이 그 제단에 일천번제를 드렸더니.
일천번제, 너무나 많이 들은 말이죠. 그래서 어떤 분들은 실제로 1000일 동안을 작정하고 매일 10,000원씩 해서 1000번제 헌금을 드리는 분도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1000번제는 그런 1000번제가 아니죠. 엘레프 올로토라는 단어인데 이 단어는 물론 두 가지로 쓰입니다. 1000번의 번제를 드렸다, 혹은 1000번의 번제물이다. 그래서 결국은 1000번이라는 횟수를 강조하고 있는 것처럼 보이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만약 이것을 하루에 한 번씩 드린다고 해서 1000일 동안 드렸다면 무려 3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1000번제를 드려야 되는 겁니다. 3년이라는 시간 동안. 그런데 오늘 본문은 그런 것이 아니라 한날 1000개의 번제물을 드렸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암시하고 있는 거죠. 왜냐하면 그가 기드온으로 갔다고 합니다. 당시에 많은 산당이 있었는데 기브온으로 갔던 이유가 무엇 때문입니까? 4절 앞부분에 이에 왕이 제사하러 기브온으로 가니라고 말합니다. 결국 예배드리러 1000번제를 드리러 갔는데, 왜냐하면 거기는 산당이 컸기 때문입니다. 1000개나 되는 제물을 한꺼번에 제사를 드리려면 다른 데는 좁았던 것이죠. 여기만 넓어서 하루에 1000개 넘는 제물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기에 그가 기브온이라는 곳에 가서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렸던 겁니다. 따라서 여기서 말하는 1000번제는 1000일 동안 하루에 한 번씩 드린 것이 아니라 한 번에 1000개에 해당되는 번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렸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나님 앞에 1000개의 제물을 드렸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근데 왜 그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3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호와를 사랑하고. 여러분, 사랑하면 아까워요? 아깝지 않아요? 아깝지 않은 거예요. 사실 엄밀히 말하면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1000번제를 드릴 이유가 있어요, 없어요? 여기 보면요, 다른 이유가 없어요. 예를 들면 특별한 전쟁이 있다든가 아니면 간절한 어떤 일이 있다든가 해서 그 목적을 이루려고 하나님, 제가 1000개 번제를 드립니다. 어쨌든 그런 목적이 있다면 1000개까지 드릴 수 있었겠죠. 그런데 오늘 본문을 보게 되면 어떤 특별한 목적을 제시해 놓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개 제물, 왕이라도 1000개 제물 드리는 게 결코 쉽지 않습니다. 나누면 거의 3년 동안 드릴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흡족히 누릴 수 있는 것들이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1000개 제물을 한 번에 드릴 수 있었던 것, 아까워하지 않았던 것은 여호와를 사랑하고.
하나님이 너무 좋은 거예요. 너무 사랑스러운 거예요. 그동안 하나님 앞에 사랑만 받았는데 하나님이 너무 사랑스럽고, 아, 내가 하나님 앞에 이런 사랑을 얻고 있었구나. 하나님이 너무너무 좋은 거예요. 세상 그 누가도 바꿀 수 없을 만큼, 한 번에 1000개의 번제를 드릴 만큼, 역사상 그렇게 드린 왕이 없을 만큼 엄청난 양을 드리고도 아깝지 않을 만큼 하나님을 사랑했다는 거예요. 저는 이 모습을 보고 많은 도전이 받았고, 사실 저는 이 본문을 이틀 전에 읽었습니다. 근데 이 부분을 보면서 막 그냥 눈물이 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솔로몬의 마음이 전달이 되니까요. 그러면서 마치 이렇게 질문하는 것 같더라고요. 너는 나를 사랑하니? 야, 솔로몬은 나를 너무너무 사랑해서 1000번제를 드리면서 하나도 아까워하지 않았는데 너는 그만큼 나를 사랑하니? 네가 가진 거 다 드리고서라도, 나한테 다 주고 너 아무거 없다 할지라도 그게 아깝지 않을 만큼 나 사랑하니? 막 그런 마음을 주셔서 잠깐이지만 하나님 앞에 너무 감사하고 또 눈물로 고백했던 시간을 이틀 전에 가졌었는데요. 저는 오늘 이 1000번제가 그냥 우연히 드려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향한 이 솔로몬의 사랑의 크기와 정비례했다고 생각합니다. 사실 우리가 하나님을 얼마나 사랑하는지는 내가 하나님을 향한 현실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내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느냐를 보면 하나님을 저 사람이 정말 사랑하는지 아니면 자신의 삶을 사랑해서 자신의 삶을 이루기 위해서 살아가는지가 보이는 거죠. 저도 아직 많이 부족하고 여러분 안에도 그런 부족함이 보이겠지만 이 솔로몬이 여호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사랑함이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매일매일 적어지는 것이 아니라 많아지고 커지고 풍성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솔로몬이 1000번제를 드린 날 하나님께서 꿈에 나타나셨습니다. 그리고 내가 무엇을 해줄까 구해라 라고 말하죠. 그때 솔로몬이 무엇을 구했습니까? 9절 보면 이렇게 말하는데요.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누가 주의 이 많은 백성을 재판할 수 있사오리이까? 듣는 마음을 종에게 주사 주의 백성을 심판하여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솔로몬은 듣는 마음을 구했죠. 그런데 이 듣는 마음을 누구를 위해서 구했습니까?
주의 백성을 재판하려 선악을 분별하게 하옵소서. 자신을 위한 것이 아니었다는 것이고 주의 백성들을 위해서 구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자신의 유익이나 자리의 보존을 위해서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구했다는 거죠. 그 사실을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이 기도를 기뻐 받으셨죠. 10절에 솔로몬이 이것을 구하매 그 말씀이 주의 마음에 든지라. 그러면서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11절, 이에 하나님이 그에게 이르시되 네가 이것을 구하도다. 자기를 위하여 장수하기를 구하지도 아니하고 부를 구하지도 아니하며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를 구하지도 아니하고 라고 말합니다. 다시 말하면 이 기도는 솔로몬이 자신을 위한 기도, 나의 이득을 위한 기도가 아니었음을 알게 되는 거죠. 자기를 위해서 기도한 것이 아니라 온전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 기도했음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증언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런 기도를 하나님 보시고 마음에 어떻게 해요? 들었다. 원문을 보게 되면 야타브라는 단어인데요, 마음을 유쾌하다, 흡족하게 했다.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이 구하는 기도의 모습을 보고 너무 좋아했다는 거야. 아, 그래 그래, 난 너 그럴 줄 알았어. 너무 흡족하고 너무 유쾌해. 여러분, 누군가 도와달라고 손 벌릴 때 정말 기분 좋게 주고 싶은 사람이 있고, 아유 또 그래 또 그래 이런 마음이 드는 사람이 있지 않겠습니까? 근데 솔로몬이 구하는 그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 너무 유쾌하고 흡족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할 것은 과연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 겁니다. 될지 안 될지 모르는, 그래서 막연한 희망사항을 요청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구하라 라고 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응답이 보장된 상황이었죠. 예를 들면 우리가 비유한다면 램프의 로정을 손에, 지니를 손에 들고 있어서 내가 원하는 소원을 얼마든지 얻을 수 있을 만큼 확실한 거였습니다. 만약 이런 상황에서 여러분이 하나님 앞에 솔로몬의 입장이었다면 여러분은 무엇을 구하셨겠습니까? 중요한 것은 솔로몬은 자신을 위해 구한 것이 아니라 백성을 위해 기도하며 구했다는 것이죠. 그래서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시원케 했고 유쾌하게 하고 흡족하게 했을 뿐만 아니라 12절부터 14절까지 이어지는 말씀 보게 되면 이게 너무너무 좋아서 네가 구하지 않은 부와 존귀와 영광까지도 내가 너에게 주겠다. 그리고 말씀대로 살기만 하면 내가 너의 장수의 축복도 물려주겠다 라고 말씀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이 모든 과정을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는지는 선명하게 알 수 있죠. 남을 위한 기도, 이타적인 중보기도를 하나님께서 얼마나 기뻐하시는지를 우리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나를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는 것 너무너무 중요하고 기뻐하십니다. 그런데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다른 누군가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오히려 더 기뻐하시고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유쾌하게 만들고 하나님을 흡족하게 만드는 신앙이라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런 의미에서 굳이 나눠서 우리의 기도의 수를 본다면 나와 하나님을 위한 기도는 4, 우리 이웃을 위한 기도는 6, 이렇게 분배해서 사실 우리의 기도 시간도 약간 다르게 분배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런데 어쩌면 우리가 새벽에든 평상시 하는 기도의 대부분을 보게 되면 어떨까요? 오히려 9대 1이나 8대 2 정도로 나를 위한 기도가 거의 대부분이고 다른 누굴 위한 기도는 1에서 2 정도밖에 안 되는 경우가 많을 겁니다. 그러나 그것은 하나님 보시기에 기뻐하게 하는 기도가 아니요, 하나님의 마음을 유쾌하게 만드는 기도가 아니라는 사실을 오늘 본문을 통해 계속해서 깨닫게 되는 거죠. 자기를 위하여 구하지 아니하고 자기 원수의 생명을 멸하기도 구하지 아니하고 라고 하나님이 이 솔로몬의 기도를 기뻐하셨습니다. 우리의 기도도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를 위해서 3에서 4 정도 기도하고 다른 사람을 위해서 4에서 3, 7에서 6에서 7 정도로 기도하고, 그래서 이 기도의 밸런스가 맞게 되어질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를 흡족하게 들으시고, 여러분의 기도를 들으실 뿐만 아니라 여러분이 구하진 않았지만 정말 여러분들이 꼭 그때그때 필요한 것들까지 응답해 주셔서 여러분의 삶마다 날마다 이런 하나님의 응답과 도우심과 인도하심이 가득한 그런 복된 삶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해서 일천번제를 아깝지 않게 드렸던 솔로몬의 모습, 하나님을 너무나 사랑했던 그는 또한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자신을 위해 구하지 아니하고 다른 사람들을 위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하나님 앞에 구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마음을 유쾌하게 하고 흡족하게 만들었는데, 우리 또한 솔로몬처럼 나만을 위한 기도가 아니라 나와 다른 사람을 함께 생각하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늘 깨어 기도할 수 있는 주의 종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특별히 수능생들을 위해 우리가 한 마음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기도가 하나님의 마음을 유쾌하게 하는 기도 되게 도와주시고 하나님을 흡족하게 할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솔로몬에게 베푸셨던 은혜로 한 사람 한 사람 만나주시고 새롭게 하시고 은총도 하실 줄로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